어? 뺐어? 선이렸어 사진이 이디 어디 있어요? 여기 있다. 하진이가 쫄리도. 우리 쫄리도 왔어. 쫄리도 축하해 주러 왔어. 한번 줄까? 쫄리도 찍어도 될 지금. 진이가 그랬어. 생지다찍었 많이 찍었어 자, 이제 동영상이에요. 잘았네 축하. 여기 하모니까. 아빠 찍어도 돼. 이이 찍어도 돼. 아, 같이 어 아, 또들지 아, 들어가지? 아, 우 야, 깜짝 놀네 아, 또들어가 아, 하진 아, 오들어 아, 또 아, 또 아, 어 아, 어어가지 아, 어 아, 아, 지너가 아, 가가가가 우리 100일 축하합니다. 우리 하진이 할머니가 공연해 줄 거예요. 공연해줄 거예요, 하진이. 어, 빨리, 응, 음, 빨리 해라. 힘들어, 힘들어. 아, 더이고더아이 <laughs> 선풍기를 이쪽으로 틀어줘야라 <laughs> <laughs>